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바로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그리고 가장 현명하게 재산을 물려주는 방법인데요. 이 증여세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좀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지 법적인 근거와 실용적인 팁들을 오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상속세 및 증여세법인데요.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다가 나중에 세금 문제로 좀 곤란을 겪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어떤 절세 전략을 세울 수 있는지 그 핵심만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풀어보죠. 자녀에게 증여할 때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금액이 딱 정해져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현행법상 성인 자녀에게는요, 십 년간 합산해서 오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 자녀에게는 이천만 원까지 증여재산 공제가 적용됩니다. 세금이 없는 거죠.
아, 여기서 십 년간 합산이라는 말이 아주 중요하군요. 그러니까 한 번에 오천만 원이 아니라 십 년 동안 준 돈을 전부 다 더해서 계산한다는 뜻이죠.
정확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헷갈려 하시죠. 그리고 더 중요한 점은요, 증여를 하고 나서 딱 십 년이 지나면 이 공제 한도가 뭐랄까 새로 생긴다는 점입니다.
새로 생긴다고요?
네, 마치 십 년마다 재충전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 십 년 주기를 잘 활용하는 게 절세의 정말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여기서부터 올해 가장 큰 변화, 정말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내용으로 넘어가 보죠. 올해부터 자녀가 결혼하거나 출산할 때 추가로 공제를 해주는 제도가 생겼다고요?
네, 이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일 증여분부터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특례입니다. 자녀가 혼인신고일 전후 각 이 년 이내, 그러니까 총 사 년의 기간이죠. 또는 출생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직계 존속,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재산을 증여받는 경우에 해당돼요.
그럴 경우에 기존 공제 오천만 원에 더해서 얼마를 더 공제해주는 건가요?
일억 원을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일억 원이요? 와, 그럼 기본 오천만 원에 추가 일억 원을 더하면 자녀 한 명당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 한 푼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맞습니다. 만약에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면서 각자 자기 부모님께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네요. 신랑 쪽에서 일억 오천, 신부 쪽에서 일억 오천.
네, 그럼 부부 합산 총 삼억 원까지 증여세 부담 없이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생긴 겁니다.
삼억 원이요?
네, 그리고 이게 초혼이냐 재혼이냐 이런 것도 전혀 관계없이 요건만 충족하면 다 적용됩니다.
이야, 정말 파격적인 혜택이네요. 그런데 목돈이 필요해서 부모님께 돈을 그냥 빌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것도 증여로 보나요?
아, 그 부분이 아주 위험한 지점입니다. 원칙적으로 가족 간의 금전 거래는 증여로 추정합니다.
추정한다고요?
네, 빌려준 거다라고 그냥 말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추면 증여가 아닌 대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 요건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핵심은 이자입니다. 법에서 정한 적정 이자율이 지금 연 사 점 육 퍼센트인데요. 이 이자율로 계산한 연간 이자랑 실제 자녀에게 받은 이자의 차액이 천만 원 미만이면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계산이 조금 복잡하게 들리는데요. 그럼 청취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 쉽게 말해서 얼마까지 무이자로 빌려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질문을 많이 하시죠. 역으로 계산해보면 원금 약 이억 천칠백삼십구만 원.
아, 그 유명한 숫자군요.
네, 이 금액까지는 무이자로 빌려주더라도 연간 이자 차액이 천만 원을 넘지 않아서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억 천칠백삼십구만 원. 그런데 그냥 이거 빌려준 거야 라고 말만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절대 안 됩니다. 세무당국의 조사를 대비해서 반드시 금전소비 대차 계약서, 즉 차용증을 작성해야 하고요. 더 확실하게 하려면 공증이나 확정일자를 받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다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건데요. 자녀의 소득으로 실제로 원금과 이자를 상환했다는 금융거래 내역을 반드시 남겨야 합니다.
아, 기록.
네, 기록이 없으면 차용증이 있어도 소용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좀 더 일상적인 경우를 볼게요. 자녀들 학비나 생활비를 대주는 건 당연히 세금이 없겠죠?
네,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피부양자의 생활비나 교육비는 비과세 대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조건이요.
해당 용도에 직접 지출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직접 지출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학교 계좌로 바로 송금하는 것, 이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생활비나 학비 명목으로 자녀 통장에 돈을 넣어줬는데 자녀가 그 돈을 쓰지 않고 예적금이나 주식, 부동산 투자에 사용했다면요?
아,
그러면 그 금액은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용도에 맞게 써야만 비과세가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조부모님이 손주 교육비를 지원하는 경우도 만약 부모가 부양 능력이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증여로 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와, 정말 꼼꼼하게 따지네요. 그럼 또 아주 현실적인 질문 하나 드릴게요. 결혼식 축의금. 이거 대체 누구 돈인가요? 부모님 건가요? 자녀 건가요?
하하, 이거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축의금은 기본적으로 혼주인 부모님께 귀속되는 것으로 봅니다.
아, 부모님 돈이군요.
네, 기본적으로는요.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신랑 신부의 친구나 직장 동료처럼 하객과의 관계를 볼 때 명백하게 자녀에게 온 돈이다. 이건 자녀의 고유 재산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걸 어떻게 증명하죠? 돈이 다 섞일 텐데요.
그래서 중요한 게 기록입니다. 자녀에게 귀속된 추계금을 처음부터 별도 계좌로 관리하고 누가 얼마를 냈는지 명확한 명부를 작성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 방명록을 잘 써야 됐네요.
그렇죠. 그게 나중에 자녀가 집을 살 때 아주 중요한 합법적인 자금 출처 소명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 공제 한도인 오천만 원 이하로 증여해서 낼 세금이 영 원이에요. 이럴 때 굳이 신고를 해야 할까요?
네, 실무적으로는 강력하게 권장합니다.
아, 해야 하는군요.
네, 증여세 납부액이 영 원이더라도 증여세 신고를 꼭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기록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신고를 해두면요, 국세청 전산망에 언제, 누구로부터, 얼마의 재산을 증여받았다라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기록되거든요. 나중에 자녀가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사거나 다른 자산을 취득할 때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맞습니다. 그때 이 신고 내역이 이 돈은 그때 부모님께 합법적으로 증여받은 돈입니다 라는 가장 확실한 방패막이가 되어주는 거죠.
신고를 안 하면 나중에 그 돈의 출처를 밝히느라 훨씬 더 복잡해질 수 있겠군요.
훨씬 더 복잡해지죠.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들이 많았네요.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십 년 주기로 오천만 원 공제 한도를 활용하는 것. 둘째, 자녀의 결혼이나 출산 시에는 일억 원 추가 공제를 꼭 챙기는 것. 그리고 이억 원 정도의 자금은 차용증과 상환 내역을 잘 갖춰서 빌려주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낼 세금이 없더라도 증여 사실을 꼭 신고해서 미래의 세무조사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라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세금을 절약하면서 재산을 이전하는 어, 기술적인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하지만 이런 재산을 물려주는 것과 더불어 이 자산을 어떻게 지혜롭게 관리하고 또 불려나갈지에 대한 금융 원칙이나 가치관을 함께 전수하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야말로 세금보다 더 중요한 진정한 상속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